저와 다 빛나는 말씀 묵상의 요한 전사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2020년도 다 빛나는 말씀 묵상 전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한 주 남았는 다음 주는 또 선생님들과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우리가 2021년에도 계속해서 아마 어떤 형식으로 바뀌더라도 말씀을 함께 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끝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훈련을 또 해내가기를 바라고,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전사님이 강조하듯이 기도와 또 말씀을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어떤 메시지와 또 어떤 깨달음이 있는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3장 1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3장 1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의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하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게 되는 장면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본 본문은 그 다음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야곱이 그곳에서 정신 차리고 보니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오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자식들을 아내 레아와 라헬과 또 두 여종에게 나누어 맡기고 그림과 여기 아래 나오는 그림과 같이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을 맨 앞에 세우고 그 다음에 레아와 자식들을 서게 하고 그 맨 뒤에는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과 요셉을 서게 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는 야곱이 얼마나 라헬과 요셉을 사랑했는지 볼 수 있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여종들보다도 더 맨 앞에 서서 에서에게 나아가게 되었는데, 원래라면은 야곱은 에서가 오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맨 뒤에 섰겠지만 이제는 얍복나루를 건너기 이전처럼 그에게 두려움과 공포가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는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이제 대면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과 그 신뢰로 에서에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3절을 보면은 야곱은 에서에게 나아가서 자신의 그 몸을 7번 땅에 굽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몸을 굽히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인사할 때처럼 허리를 숙여서 인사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 엎드린 후에 머리가 땅에 닿을 정도로 완전히 굽혀서 절하는 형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 그가 에서를 무서워해서가 아니라 지난날 자신의 그 잘못들, 그것을 형 에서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타낸 모습이라고 우리는 봐야 합니다. 또 당시에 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숫자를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7번 야곱이 몸을 굽혔다는 것은 야곱이 에서에게 할 수 있는 최대의 용서를 구했다라고 우리는 해석해서 봐야 합니다. 또 우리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야곱이 형 에서에게 몸을 7번 굽히면서 용서를 구할 때 에서는 야곱에게 달려가서 그를 안고 또 목을 교차하며 입을 맞추고 서로 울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에서는 자신의 장자권을 빼앗기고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겼을 때에 이 야곱을 찾아서 죽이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분노에 차올라 있었습니다. 정말 죽이고 싶었을 것이고 야곱을 생각할 때마다 그 자신의 빼앗긴 축복들 생각 때문에 화가 치밀어 올랐을 텐데 지금 이미 야곱과 에서가 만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에서의 그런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이런 모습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 야곱과 에서가 만나기 이전부터 에서의 마음을 풀어놓으셨기 때문에 이 둘의 관계가 화해할 수 있는 관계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 가운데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대신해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넣어주셨고 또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는 야곱을 보고 그동안 모든 일들을 다 용서하고 달려가서 끌어안고 입맞추고 울면서 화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서가 야곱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은 다 누구냐라고 물어요. 당연히 에서는 모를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그 브엘세바로 도망갔을 때는 분명 야곱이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서를 만나는 이 장면에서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으니까 에서가 궁금해서 물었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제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을 막 소개하자 에서가 한 가지 더 물어요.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가축들을 여러 번 만났는데 혹시 그게 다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전사님과 말씀 묵상할 때 그 이야기들을 떠올려 보면은 야곱이 형 에서의 그 분노가 차올라 있던 그 마음을 풀어놓기 위해서 좋은 가축들을 골라서 형 에서에게 종들을 보내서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그 질문에 야곱은 형님, 그 모든 가축대는 제가 형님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11절을 한 번 더 읽어볼 텐데요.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아멘. 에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도 이미 충분해서 그 야곱의 선물을 사실 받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계속해서 형님 이거 받아야 합니다. 이거 제 선물입니다. 제 마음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자 그 권유에 못 이겨서 결국 그 선물을 받아들이게 돼요. 11절에서 여러분 또 중요한 문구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야곱이 지금 자신의 그 소유물들을 설명할 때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라는 말로 시작하게 됩니다. 자신의 그 소유물이 풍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물론 형의 축복을 빼앗아서 이 떠돌이의 삶을 살아가다가 라반의 집에서 자신이 속였던 것처럼 똑같이 속임을 당하지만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었던 자입니다. 자신이 이처럼 풍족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있을 수 있었던 일이라고 지금 고백하게 되는 장면인 거예요.
여러분, 야곱과 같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을 우리는 삶 가운데서 얼마나 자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늘 내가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숨을 쉬는 이 하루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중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이 너에게 있을 수 있냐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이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전사님과 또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이야기는 딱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두 가지 교훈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그것을 기억하며 한 주를 살아가기 소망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상대방을 용서하며 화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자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었지만 야곱이 그 과거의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형 에서에게 용서를 구할 때 에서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동생 야곱을 끌어안고 용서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때로는 친구들과 싸울 때도 있을 것이고 또는 가정 안에서 동생과 형, 누나, 언니, 오빠들과 싸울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미움이라는 마음이 생기게 돼요. 미움. 자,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것은요, 상대방뿐만이 아니라 자신에게도 사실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그 미워하는 상대를 보게 되면 볼 때마다 그 미워하는 감정이 있고 또 화가 나니까 자꾸 그 자리를 불편해서 피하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경험해봤을진 모르겠지만 정말 누군가에 대해서 분노할 정도로 미우면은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잠을 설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는 훈련을 해야 돼요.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그럼 무슨 마음을 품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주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마음과 상대방을 용서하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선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하고 잘 분별해야 되는 것은 이 마음 가운데의 미움, 누군가를 미워하는 이 마음을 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내게 잘못했을지라도, 나에게 잘못했을지라도, 그가 먼저 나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았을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용서할 줄 알아야 하고, 때로는 우리가 조금 억울할지라도 먼저 다가가서 화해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은 전사님과 또 여러분들에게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계시고 또 그러한 모습을 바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억할 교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된다입니다. 시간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야곱은 형 에서가 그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왔을 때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마음이 어땠습니까? 굉장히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공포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형 에서의 그 공격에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라고 계산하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만나고서는 어떤 장면이 펼치게 되죠? 눈물을 흘리며 화해하는 장면이 펼치게 돼요. 야곱이 좋은 가축들을 형 에서에게 선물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또 찾아봐야 하는 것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화해의 그림을 만든 건 맞지만 하나님께서 무작정 야곱이 예뻐서 둘의 관계를 화해시키셨다라고 우리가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야곱이 하나님과의 그 잃어버렸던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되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온전한 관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공포에 잠겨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대면하게 되면서 자기가 매달리면서 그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자 하나님은 이 야곱과 에서의 관계 문제도 회복시키셨다라는 거예요. 회복시키셨다. 기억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먼저 회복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 주변 사람들과의 그 관계 문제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 주변에 누군가의 관계가 틀어지고 있고 회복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우리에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교훈들과 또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남은 한 주도 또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사랑으로 용서할 줄 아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내가 억울할지라도 예수님을 아는 사람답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어 화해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크고 작은 관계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도록 노력하게 하시고 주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에 내 주변 모든 문제들을 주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또 오늘 기억하며 한 주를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지금은 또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광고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광고는 오늘의 다 빛나는 질문의 그 답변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2주 정도 지나면 또 수요 말씀 묵상이 이제 마치게 되는데, 여러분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또 이 말씀 앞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요, 지난주 믿고 거르자 또 산타클로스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못한 친구들은 또 마저 시청하고, 또 우리가 마지막 그 이벤트, 댓글 이벤트가 진행 중이오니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또 끝나는 그 무렵에 상품을 잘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는 내일 저녁 7시에 드디어 소년부 전야제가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아직 정확히 확정이 되진 않았지만 유튜브로 송출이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가능한 친구들도 초등학교 지금 수업을 거의 다 줌으로 하고 있다니까 웬만한 친구들은 줌으로 참여해서 우리가 함께 그 전야제를 예수님의 탄생을 또 기뻐하며 축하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의상은 항상 꼭 파자마 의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또 아직 사진전 그 파자마 의상이 입고 사진전에 아직 사진을 보내지 못한 친구들은 목요일 5시까지 담임 선생님께 사진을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여러분들이 스케치북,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그런 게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케치북과 전사님이 주일날 광고했던 것처럼 얇은 펜이 아니라 뭔가 두꺼운 네임펜이나 매직이나 색연필 같은 준비물을 가지고 그 자리에 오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7시에 시작인데 6시 30분부터 이 줌을 오픈해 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들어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7시에 땡 맞춰서 들어오는 것보다. 그럼 우리 내일 저녁 7시에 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 전야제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